사랑해요 송가인, 엘오브이이 사랑해요 송가인, 엘오브이이 사랑해요 송가인.
네, 지나가시면 지나가실게요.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 콘서트 내일 봬요.
내일 내일 뵐게요.
내일 콘서트 때.
어떻게 해요?
네.
네, 조심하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푹 쉬시고.
네. 어서 들어가세요. 내일 콘서트니까. 네. 수원에서 봬요.
아직 안 나오셨어요.
내일 봬요.
너무 예쁘다.
성훈이, 성훈이 팬분들이 안녕하세요. 우리 착한 성훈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성훈이도 곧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왜 놀래, 왜 놀래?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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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하늘이 제 모자 쓰고. 아,
안녕하세요, 신생 네. 선생님.
오늘 헤어스타일 바꿔서 더 멋있어. 더 젊어 보이세요.
어려요, 어려. <laughs> 형님, 가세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시작.
민호, 민호, 화이팅!
황민호, 황민호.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시고
고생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멋있어.
아, 트로피가 없네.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이뻐.
오늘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빨리 안전귀가
안전귀가.
안전하게.
너무 예뻐요.
안전하게.
고생 많았어요. 늦은 시간까지.
네.
네, 조심히 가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저 민지 어디 갔어? 어디 어디 갔어? 민지.
대상 축하해요. 대상 축하해요, 대상.
조심하세요.
은정 씨 축하드려요. 대상 축하드립니다.
조심히 가. 너무 멀리서 왔어.
대성 씨.
감사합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네. 네네네. 말씀하세요.
열 시간 넘게 기다리셔가지고.
아, 진짜요?
네. 지금 열 시간 동안요 계속 있었어요. 레드 카펫.
아, 고마워요. 우리 내일 만나요. 네, 빨리 자고 내 깨끗하게 해가지고 자고 내일 안 부은 모습으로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지금도 안 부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내일 만나요. 고맙습니다. 네, 네.
따로 날개들한테 또 제가 영상 따로 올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선배님들이 많아서 다들 날개 얘기 막 팬들 얘기 막 해가지고 눈치 좀 봅니다.
네. 네.
예, 날개들한테 따로 영상 제가 올릴 테니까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가시고요. 네, 알겠죠? 알겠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호중 안녕.
감사합니다. 어휴.
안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
감사합니다.
예. 안 보여요.
예, 고생했어요. 잘 보였어, 잘 보였어.
우리 둘이
잘 보였어요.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가수님 멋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대표님 왜 여기 계세요?
아우, 서구 최고.
아, 최고, 최고.
형님 한 번만 봐주세요.
네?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깜짝 놀랐죠? 처음에 봐서. 멋져요. 한 번만 포즈 취해주세요.
포즈를?
네. 와우, 최고. <laughs> 멋져. 가수님 화면 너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네.
다행이다.
너무 이뻐요. 어, 이뻐요? 가수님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 가수님 언제나 최고야. 오, 멋져, 멋져. 그러니까. 역시 최고.
빨리 이제 귀가, 귀가에 빨리 열두 시 다 됐어.
집에 못 가요. 알겠어요.
아니, 신데렐라 열두 시 이거.
아, 뿅. 아, 멋져.
회식 가야 돼가지고.
홍지윤님처럼. 네네네.
어디 있어, 차?
여기 있어요, 바로.
아, 차 저기 있대.
네. 다음에 또 봬요. 가수님 축하합니다.
지윤 씨.
네, 고맙습니다.
지윤 씨 다녀가세요. 네. 네. 김호중 수상 축하해요, 별리.
별리.
조심해서 가세요.
호중 씨.
감사합니다.
별리. 머리 색깔 예뻐요. 머리색 예뻐요.
가인 언니랑 토크쇼.
우리 팬이라 그랬는데 누구 팬이냐고 계속 물어봤어.
가인 언니 팬이라고.
가인 언니가 디엠 보내면 답장해준다고 지금 약속.
양지은 팬이라니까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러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안 돼.
언니도 우리 잡아야죠 그러면.
아. 언니는 안 잡는데 가인 언니가 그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디너쇼 간다고 했어요.
겨울에 겨울에 한다고 일정까지 알아.
언니 콘서트 언제?
어, 네.
아니요, 이미 가는 걸로 돼.
살짝. 스포. 안함 안함.
오늘도 예쁘게 올려주세요.
네.
예뻐요. 오늘이
오늘 자, 오늘 그, 그, 그 봤어요? 레드카펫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엄청 예쁘네.
내렸어요, 그래도.
이거 그
더듬이, 더듬이 내렸어요.
화장 오늘이 딱이에요.
카페 언니 난리 났어요.
핸드폰 들고.
어, 들어가고.
예쁘, 예쁘게 찍어주세요.
어, 예쁘게 찍어주세요.
발발 떨고 계시.
원판이 좋아서 잘 나와요.
그렇죠.
네. 네.
올라오는 거 다 예쁘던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머. 봤어요. 봤어요.
네.
하, 하얗게 나오는
네.
다른 사람보다 예뻐요.
예. 네.
우리 트렁크에 태워가라.
타요. 타요. 다들 타세요.
다, 타, 다 타면 여기 지금.
어때 막차 끊기면 어떡해?
지금 여기, 여기 있어요.
택시 타야죠.
버스. 바로 있어요, 저희 집은.
네.
네.
해주세요, 어떡해.
여기서
입말, 입말.
이건, 이건 flirting인데. 어, Flirting인데.
네?
오. 라면 먹고
그런 말도 하시고.
<laughs>
오.
아.
유튜버.
제목 정했다, flirting으로.
어, 오늘 헤어 괜찮았어요?
오늘 완전.
더듬이 빼면
아우, 여기가 예뻐요.
저는 더듬이.
오늘 제일 헤메스 완벽하고.
아니, 의상, 의상을 오늘 너무 예쁘게 되고 있어. 상, 오늘 상 예뻤죠?
예.
맞아, 이거.
언니 오늘도 예뻐 이러면서.
아니, 너무, 너무.